자, 이번에는 2018학년도 수능 나형 16번 단원은 로그이고요. 정답률은 82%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이제 푸는 방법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가지. 자, 첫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. 첫 번째 방법은 우선은 이 두 항의 좌변과 우변의 밑을 똑같이 통일을 시켜주고자 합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은 성질을 이용하죠. 어떤 거? 요 좌변에 있는 친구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여기다 적도록 할게요. 로그 하고요. 그 다음에 3 대신에 3의 2분의 1 제곱 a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좌변. 그래서 이 친구는 다음과 같이 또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자, 분해하고 자, 로그의 성질 가운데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얘랑 여기 1이 생략되어 있는 이 친구를 여기 앞으로 이렇게 당겨 쓸 수 있죠. 그 다음에 뒷지부들을 그대로 적어줍니다. 어떻게? 로그 3, 밑이 3이고요. 진수가 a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 분모 분자의 같은 숫자 2를 곱해주면은 결국에는 분모는 1이 되고 앞에 이제 2가 살아남게 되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요 2를 여기 지수로 올릴 수 있으니까 얘는 로그 얼마? 3, 밑이 3이고 진수가 a의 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좌변을 정리한 값이 다음과 같이 로그 밑이 3이고 진수가 a의 제곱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요 친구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친구는 앞서 했던 요거랑 마찬가지인 방법으로 어떻게 로그 자 9는 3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ab 이렇게 적을게요. 그리고 요 2와 요 ab의 1승 요 1을 앞으로 당겨올 수 있잖아요. 분수 모양 해주고 여기 얼마? 2, 여기 1. 그 다음에 뒷지부들을 그대로 적어줘요. 로그 3 ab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. 그 다음에 요 친구를 어디로? 여기 지수로 이렇게 옮겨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? 로그 3 ab 전체의 2분의 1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알겠어요? 그래서 이 친구 다시 적으면은 자, 우변의 것을 지금 적고 있는 거예요. 파란색으로 표시한 누구? 로그 밑이 3이고요. 진수는 ab 전체의 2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정리한 좌변과 우변의 밑이 어떻다? 똑같이 3이기 때문에 무엇을 보면 된다? 바로 여기 있는 진수의 값이 같겠구나. 등식이 성립하려면은. 그래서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? a제곱은 누구랑 같다? ab 전체의 2분의 1제곱과 같다. 그리고 이 진수 조건 때문에 a와 b 둘 다 1보다 큰 실수라고 이미 주어져 있네요. 그렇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제곱을 해도, 거듭 제곱을 해도 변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제곱, 여기다가도 어떻게 제곱을 합니다. 그러면은 지수 법칙에 의하여 이 두 수의 곱이 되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? a의 4제곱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친구는 2분의 1, 2 이거 곱하면 이렇게 날아가서 a, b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고로 a는 0이 아니기 때문에 1보다 큰 두 실수 ab라고 했어요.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에 a로 나누면은 여기다가 a분의 1 곱하고 여기다가 a분의 1을 곱하면은 자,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? A 한 개 없어지면서 세제곱이 되죠. A의 세제곱이 되고 여기는 A가 아예 없어집니다. 그래서 B는 A의 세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다음과 같이 어떻게 말할 수 있다? 로그 A고요. B 대신에 누구를 적어요? A의 세제곱을 적을 수 있죠. B 위치에 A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은 이 친구는 결국 얼마다? 지수가 앞으로 와서 곱하기 로그 A, A 이렇게 해서 이 친구 얼마? 1, 고로 얼마? 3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예요. 정답은 몇 번? 3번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게 첫 번째 풀이고요. 두 번째 풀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풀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풀이는요. 자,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이 친구를 변형시키면 어떻게 된다? 아까 전에 했던 거 기억 못하면은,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여기 다시 적으면은 로그, 자, 3의 2분의 1 제곱에, 자, 진수는 a. 그래서 이거 여기 1 앞으로 오면 어떻게? 2 곱하기 로그 3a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다시 여기다 적을게요. 얼마? 2 곱하기 로그 위치 3이고요. 진수는 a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우변의 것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변의 것, 아까 전에 했던 바와 마찬가지로 다시 아까 받는 거 이해했는 친구들은 그냥 넘어가세요. 이렇게 하고 여기 1 생략돼 있으니까 자, 얘랑 얘 땡겨서 어떻게 2분의 1 로그 얼마? 3ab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얘는 2분의 1. 그 다음에 요 친구를 적는데 어떻게 적을 거냐면 이렇게 적을 거예요. 어떻게? 아, 그냥 우선 적을게요. 로그 3ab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양변에다가 2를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변에다가 얼마를 곱한다? 2를 곱하도록 하겠습니다. 2를. 2를 곱한 이유는 자, 2 곱하기 2는 4 이렇게 적고요. 4 로그 3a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건 약분 쪽쪽 해갖고 어떻게? 요 친구만 남는데 이 친구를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자, 이제 곱셈이니까 진수의 곱셈 이렇게 이제 찢을 수 있죠. 어떻게 해요? 덧셈으로 찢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찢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4 똥, 그 다음에 여기 똥. 그러니까 이게 이 녀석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은 4 빼기 1이 되니까 결국에는 뭐다? 3 로그 얼마다? 3a라고 말할 수 있고 우변에 이제 얘가 왼쪽으로 왔어요. 남은 친구 얘밖에 없죠. 얼마? 로그 얼마? 3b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따라옵니까? 자, 이 친구를 왼쪽으로 이항시킨 겁니다. 결국에는 이제 4에다가 얼마를 뺀 거예요? 1을 뺀 거. 그래서 이렇게 3이 된 걸 볼 수 있죠. 따라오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 지울게요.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여기 있는 이제 결과값에 양변에다가 얼마로 나눌 것이냐면은 요 친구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3은 어떻게? 자, 분의 얼마 분의? 자, 이게 양변에 나누었기 때문에 우변에 이제 분모로 가게 되죠. 요렇게 해서 3a, 그 다음에 분자는 로그 3b 요렇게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두 친구 분모와 분자의 위치 똑같기 때문에 이 친구를 밑변환 공식에 의하여 어떻게 적을 수 있다? 요 친구를 여기다 적고 요 친구를 여기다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얼마다? 3이다. 정답은 3번. 이렇게 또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